반갑습니다. 낭만곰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습니다. 주유소에서 기름 넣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밀크로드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티씨를 저희가 달고 왔지만 어, 이티씨가 안 되는, 무조건 현금 내야 되는 곳이 있어요. 야자수가 촥 뻗어 있는데 좋네요. 좋아. 삼육공 찍으려고 세팅을 했고요. 지단 분 만났습니다. Bye. Have a good time. 네.
See you again.
See you again. Bye bye. 편의점 들려서 밀키로드 가기 전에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그냥 막 눈 돌아간다. 막 알코올 중독자들의 모임, 알삼오 알코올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행배야! 오늘 날씨 죽인다!
밀키로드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전망대에서 햄버거 먹고 갈 거고요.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 아, 식당 도착했습니다. 와. 음, 카레 하나, 함박스테이크 하나 시켰습니다. 노른자, 노, 노른자를 터뜨려서 노른자에 찍어 먹는.
선생님 그때 여기가 거기가 아닌데, 예, 여기 두 줄로 세워야 될 것 같아. 예.
와, 이
이런 곳이 없어. 이런 곳이 없어.
자차로 와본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우리나라에서?
열다섯 명?
열다섯 명.
뭐야? 이승원, 이승원이 누구지?
어, 이승헌?
이승원 누구야?
어, 어, 이승헌. 어.
아,
아. 감사합니다. 산에 엄청 뾰족뾰족합니다. 아.
이거 빨리 이거 시킨 안 좋다며.
오케이, 아이스크림.
어딘데? 여기 여기.
여기 아이스크림 맛있답니다.
요구르트 프린 소프트.
아, 나 출애라 달려오는 거 봐라. 와.
중립이 안 들어가서 시동은 꺼지는데, 아, 하이. 키가 안 뽑히고 다시 시동도 안 붙고 해서 문제가 됐는데 다행히 잘 해결됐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자, 이제 온천하러 가야겠습니다. 아, 료칸 드디어 왔습니다. 이야, 분위기 좋다.
우와, 완전 유황.
우와. 음.
냄새 장난 아니던데 아직 마지막에
이야. 와, 유황 냄새 엄청납니다. 쿰쿰한 꿀익내. 할 때는 집게 색깔 맞춰가지고 계속 씻는 거고, 우리 걸로. 첫 번째 됐어. 아, 아, 이빨 좋다. 이게 뭐지? <coughs> 큰일 났습니다. 화장실 공용이랍니다. 뭐 참지. 이 다 유황에 구리구리한 냄새 나지?
응. 내가 설명해 줄까? 목이 아픈데 절로 가서 설명해.
불멍.
아, 여기 드론은 띄우시면 안 됩니다.
아, 예, 예, 들었습니다.
아까 국립공원이라서.
아, 네. 설명해 주십시오.
나는 보이지 말고.
왜? F인데.
공실.
공실.
목욕 중.
어, 오케이.
목욕 중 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신발을 벗으시고요.
예.
문 열고 이렇게.
오, 오, すごいです. 이야, 좋네. 물 색깔이 어, 파란색, 하늘색이네. 에메랄드색이다.
아, 그 안에가 에메랄드죠.
좋네요.
다 좋습니다.
네. 단체실입니까 이게? 단체로 하는 데는 어디입니까?
아닙니다, 여기는.
여기 다
해도 되고 개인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세네 명 해도 되고 그룹으로 해도 되고.
또
단체실 여기입니다. 지금 안 됩니다.
단체실은 지금 못 들어가.
지금 안 되죠. 다른 사람들 계시니까요.
오, 똑똑한데?
여기 많이
아, 벌써 많이 먹었습니다. 와, 계란찜 나왔네요. 계란찜에 위에 거기가 아니랍니다. 생선하고 막 오늘 막, 막 쉐리 막, 막 지기네. 거기가 안 좋아해요. 푸아그라. 세계 세계 삼 대 음식이 아닌가? 뭐요?
거기가 아니야.
운인가? 뭐야?
몰라 나도.
아, 아키간 아닌가? 아키, 아키간? 먹어보면 알지. 안 드시면 연락 주시면 돼요.
아니야, 내줄게.
어. 오. 아유, 손, 사무, 사무직이라서 그런가 우리 현장직들은 이런 거 뜨겁도 안 하는데.
손바닥으로 잡지 이거 뭐 뜨거워 이게. 아, 이게 아이.
혀도 되겠다, 혀도. 아,
여기도 조질 뻔했네.
우와, 오늘 운이게 탔다. 운, 우니고로시.
안 돼? 아, 나 이거 다 준다.
아, 게 내장이래.
아, 그래. 이게 왜 이게 왜 뜨거워?
지렸다. 그것도 우리 빵꾸 보니까 오 분 화덕에 그냥 손 넣었다 빼잖아.
아, 그렇죠.
사무실은 아직 안 되지.
많이 드십시오. 와. 많이 드십시오. 진아 많이 물어. 오빠 시, 오빠 신경 썼다.
자기야,
그 게 내장이란다.
게 내장 조심하고 내주든지.
지금 저기서 네 명한테 몰빵 받았다. 게 내장.
그러니까 내주든지 조심해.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고마워. 항상 고맙다. 오늘 또 가갖고 사오고 둘이 합격 준다.
네가 먼저 합격을 주는데.
그렇지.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삼성.
이번에 먼저 두 대 날라갔어.
음.
위스키.
빨.
음. 아, 지금 사무라이 같다.
한잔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예, 수고했어요.
아, 오늘 로드 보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어제도
아. 밤 되니까 더 좋네, 더 좋아. 와. 다 먹고 나면 저렇게 숯을 빼주시네요.
여기가 딱 진짜 가족이 하는 아까 할머니랑 막.
음, 오리지널이네. 진아, 맛있게 먹어라. 구독자 천 명이다. 생각해. 오야봉, 오야봉 됐습니다. 있지 오야봉, 니 오야봉.
오야봉 하야 됐으네.
오야봉 하야 된 거야.
자결 됐스.
아,日本日本人です。
가빠이. 가빠이. 자결.
あの、ごま赤です。
ごま赤です。
はい。すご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マンゴーツーのですね。
マン
マンツーです。 비가 주적주적 내리고 정말 운치가 있네요. 가족탕이고 목욕할 겁니다. 료칸에서 어제 잘 잤고 오늘 비가 옵니다. 아, 체크아웃 전에 식사하고 아, 이제 이동할 겁니다. 이제 후쿠오카로 이동할 것이고, 음, 뭐 그렇습니다. 안전하게 복귀하는 게 저희 여행의 끝 마무리 아니겠습니까? 비가 주적주적 옵니다. 이제 아침 식사하러 가겠습니다.
여기 료칸은 어제 저녁 식사도 엄청 푸짐하게 잘 나왔는데 아침도 잘 나옵니다. 연어 구이. 여행객들 단백질 보충 필수죠. 오늘 비가 제법 많이 와서 일정을 조금 변경해서 열 시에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여행 컨셉은 요유쿠, 요유우, 여유입니다. 여기가 일본 십 대 온천에 들어가는 곳이고 백칠십 년이 된 역사를 가지고 있다네요. 유명한 곳이 야외 냉탕 유명하다네요. 냉온천이래요. 냉온천.
온천수 마실 수 있대요.
오.
드셔보실래요?
어, 예, 예, 예.
컵 있대요.
온천수를 마실 수 있다네요. 이야, 이야, 무한 자원이다 진짜. 와, 수고.
이게 아니 온천이 원래 뜨거운 거잖아요.
네네.
이십오 도 이하는 차가운 온천이라고 해서 여기 나온대요.
네.
뭐가 나와요?
그러니까 원, 원 이게 물을 마른 게 아니라 섞은 게 아니라 이게 원해.
네. 아. 네네.
근데 저쪽은 뭐 이렇게 하얀 떠있는데 이거는
이거를 뜨뜻하게 한 게 그 온천에 있는 거고, 계곡을 흐르면은 산소랑 만나면 이건 백이십 퍼센트 지금 산소.
아.
그리고 계곡을 흐르면서 산소랑 만나면서
색깔이 음.
색깔이 변하고 있고.
그러면 여기는 온, 온수는 안 올라오는 거고.
원래 이게
아, 그럼 이거를 저희가 따뜻한 물은 데워서 쓰는 거.
거죠. 예.
아.
오. 자연.
오.
저는 그래서 이게 재산이니까 신도 모시고.
쓰고 아. 여기는 또 이렇게 신을 모시고 있네요. 아. 온천수를 마실 수 있답니다. 지금 이 비가 땅으로 내려가서 여기 온천으로 나오는데 삼십 년 걸린답니다. 삼십 년.
음. 온천의 그 층을
네.
뚫어서 나와서 여기 이제 나오는 거예요.
다음 유황이 섞여가지고 이제 나오는 거죠.
네네.
아.
마그마가 밑에는 없으니까 차가운 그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아. 아, 마그마가 있으면 뜨겁게.
그렇죠.
아, 그렇지, 마그마.
마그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따뜻한 물 아닌가?
여기서 온천수가 샘솟는 원탕이랍니다.